자, 마나부가 잡고 크로스 올립니다. 헤더 돌려놨습니다. 다시 한번 헤더 떨어지는 볼 헤더 골! 극장! 극장골! 오현규가 수원 삼성을 K리그 1 잔류를 시킬 것만 같습니다. 과 함께 경합이 된 그로닝. 자, 오른쪽으로 패스가 좀 애매했는데요. 김태환 오른쪽으로 밀어주고 오른발 크로스 올라갑니다.
잘 봤어요.
헤더 헤더 골!
올라갔어요.
오현규 동점! 동점을 만들어내는 수원 삼성입니다. 승부를 원점으로 돌립니다. 2대2입니다.
촘촘했던 수비를 오현규 선수가 잘 빠져 들어가면서 마무리까지 정말 정확하게 끝냈습니다. 네.
네, 자 2대1에서 3대1이 되지 않고 2대2 동점이 됐습니다.
이렇게 되면 이제 정말 모르는 경기가 되었고요.
네,
오현규 선수 그 좁은 공간을 잘 찾아 들어갔습니다. 자, 사이드에서 패스 미스 하나 나왔고요.
네, 이 패스 미스가 상당히 뼈아팠던.
잘라 들어가는 거 잘 보고
그리고 자 강현묵이 올렸고, 네.
논스톱으로 아주 좋았죠.
자 앞쪽에서 그로닝 맞지 않고 넘어가면서 뒤에서 기다렸던 오현규가 해결을 합니다.
앞에서 그로닝이 싸워주면서 오현규 선수가 뒤에서 정말 좋았어요.
네.
네. 깔끔하게 들어갑니다.
자 2대2 동점이 됐습니다.
염기훈 선수도 측면에 벌려 있는 타이밍을 잡잖아요.
자, 장호익의 크로스 헤더 골!
그쪽 좋아요.
동점입니다.
결국에는 측면으로 열어주는 패스 이후에 장호익 크로스 그리고 오현규입니다.
야, 결국 만듭니다 오현규. 야, 결국 좌우로 크게 흔들고 오현규의 헤더 마무리.
자, 올 시즌 오현규의 두 번째 골이 굉장히 귀한 시간이 나옵니다.
아, 극적인 동점이 나오면서 이제부터 이 경기는 시작입니다.
자, 덫을 물고서라도 공격의 기회를 만들어야 되는데, 자, 결국에는 측면으로 열어주는 패스가 나와야 된다라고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지금 엄청 빨랐거든요. 좌우로 흔들었고요. 예.
그리고 제대로 돌려놨어요. 오현규 이마에 제대로 맞았습니다.
야, 결국 이병구 감독의 선수 교체는 성공을 거둡니다. 아, 교체 투입된 오현규가 올 시즌 2호 골을 터뜨리면서 1대1 동점을 만듭니다. 아, 결국 장호익의 크로스, 오현규의 헤더 그냥 돌려만 놨어요.
와, 이거는 크로스의 속도도 너무 좋았고 이거는 뭐 강하게 때릴 필요 없습니다. 임팩트만 정확하게 가져가면 돼요. 오현규 선수가 정말 뭐 저돌적인 돌파 그리고 뭐 적극성을 가지고 있지만 마무리가 좀 항상 아쉬웠던 선수인데 지금의 결정력은 너무 좋았습니다.
이기제가 감아차줍니다.
이기제가 감아주고
헤더 골!
자, 오현규가 결국은 이병근 감독의 부름에 화답했습니다. 스코어 1대1 동점.
자, 이병근 감독의 용병술이 성공을 했습니다. 자, 이기제 정확한 크로스에 이은 오현규의 헤딩슛까지. 자, 그 전에 코너킥은 또 장호익이 만들었어요.
야, 결국 교체 투입된 선수들이 모두 개입하면서 동점골 한 명이 없는 상황에서 빅보드에서 만들어내는 수원입니다.
그렇습니다. 자, 여기서 이기제 선수의 킥이 정확했어요. 자, 이기제가 올리고 오현규가 받고. 자,
와, 오현규 선수가 이 어려운 상황에서 수비진을 헤집고 동점골을 기록합니다.
너무 멋있네요. 자, 지금 양팀 다 세트피스에서 득점이 나왔습니다.
네. 아, 사실 오현규 선수도 골이 좀 부족했기 때문에 마음고생을 했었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예, 가슴에 있는 수원의 엠블럼을 가르쳐줍니다.
자, 대구는 실점하는 순간 바로 제카가 준비를 합니다.
네. 자, 오현규 선수는 자신이 어떤 팀에서 뛰고 있는지 그리고 자신이 누구인지 서포터들에게 각인시켜줬습니다.
오현규가 이제 함께 서게 되면 위력이 또 배가 될 수 있는데요.
네.
이기제가 잡았습니다. 이기제 크로스 넘깁니다.
와, 들어갔어요!
그대로 슛! 오현규 선제골 결국은 기록합니다.
자, 오현규 4경기 연속골입니다.
대단합니다. 오현규.
또 한 번 이기제의 왼발, 오현규의 마무리가 들어갑니다.
6경기에서 5골을 폭발시키고 있는 오현규.
야,
슈퍼매치 선제골. 자, 수원 삼성은 슈퍼매치 4경기 만에 골을 기록합니다.
자, 박동진 선수는 어떤 이슈가 있었을까요? 자, 근데 정말 이 조합은 대단하네요.
자, 이기제 칼날 크로스예요.
이기제의 왼발. 네.
잡아놓고 이 얼리 크로스 완벽하게 오현규 앞쪽으로 떨어집니다.
뭐 지금은 옵사이드 이슈도 없습니다.
네.
뒤에서 빠져들어갔기 때문에요.
아, 완벽한 터치.
아, 잘 잘랐네요.
오현규가 조금 전에 있었던 완벽한 1대1 기회에서의 무산을 만회하는 멋진 골을 터뜨립니다. 자, 그리고 지금 서울의 서포터들 앞에서 지금 팔굽혀펴기를 했어요.
그랬더니 박동진 선수가 빨리 가서 저 경기 시작하자 이런 이야기를 한 거네요.
신경전 한 거죠.
네, 신경전 한번 펼쳐봤네요.
아, 오현규 선수도 이제 파이터 기질이 있기 때문에 선제골을 넣고 상대팀 서포터 앞에서 약간 도발적인 세레머니를 더 보여줬습니다.
그러면 더 뜨거워집니다, 경기는.
네,
자, 서울이 일류첸코의 고립을 빨리 풀어야 돼요. 지금 이선 쪽에서 볼을 좀 더 전진할 수 있는.
불투이스 처리합니다. 이상민 공중경 열렸어요.
자, 이거 빠지면은 또 가운데 오현규예요.
열렸어요. 3대2예요. 3대2로 갑니다.
가운데 오현규.
자, 빠르게 갑니다. 가운데 오현규 있습니다.
아, 열려요.
오현규에게 오현규
오현규! 오현규 들어갑니다.
그대로 골! 3대 0입니다. 3대 슈퍼매치 3대0 스코어가 나섭니다.
와, 수원 삼성이 오늘 원정 와서 60분 만에 3골을 만들어버립니다.
작년 5월 29일 상암 원정으로 와서 3대0으로 승리했던 수원 삼성. 자, 4경기 만에 그 스코어를 재현하고 있습니다.
지금 숫자가 부족한 상태에서 서울이 이 볼이 흘러버렸기 때문에 센터백이 경합바로 위로 올라가게 되면 뒤가 없어요.
기성용만 남아있었던 상황.
네.
결국은 뒷공간 패스가 들어가면서 오현규 골키퍼까지 제거한 상태에서 완전히 빈 골문에 쐐기골을 박아넣습니다.
야, 이러면은 정말 오현규 선수는 이미 4경기 연속골을 넣었었는데 최근 6경기에서 6골이라고 하는 폭발력. 정말 대단하네요.
시즌 9골째. 자, 이번 시즌 두 자리 골을 노려볼 수 있는 22세 이하 자원 2001년생 오현규의 모습입니다.
김건희 선수가 일본 무대로 떠난 그 공백이 전혀 느껴지지 않습니다.
자, 최근에 수원 삼성 공격력 그야말로 폭발하고 있습니다. 오늘 경기 3골째 3대 0입니다. 자, 선수 한 명이 부족한 FC 서울 너무나 치명상을 좀 입은 모습인데요.
걸려있는 타이밍을 잡잖아요.
자, 장호익의 크로스 헤더 골!
그쪽 좋아요.
동점입니다.
결국에는 측면으로 열어주는 패스 이후에 장호익 크로스 그리고 오현규입니다.
야, 결국 만듭니다 오현규. 야, 결국 좌우로 크게 흔들고 오현규의 헤더 마무리.
자, 올 시즌 오현규의 두 번째 골이 굉장히 귀한 시간이 나옵니다.
아, 극적인 동점이 나오면서 이제부터 이 경기는 시작입니다.
자, 덫을 물고서라도 공격의 기회를 만들어야 되는데, 자, 결국에는 측면으로 열어주는 패스가 나와야 된다라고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지금 엄청 빨랐거든요. 좌우로 흔들었고요. 예.
그리고 아, 제대로 돌려놨어요. 오현규 이마에 제대로 맞았습니다.
야, 결국 이병 감독의 선수 교체는 성공을 거둡니다. 아, 교체 투입된 오현규가 올 시즌 2호 골을 터뜨리면서 1대1 동점을 만듭니다. 아, 결국 장호익의 크로스, 오현규의 헤더 그냥 돌려만 놨어요.
와, 이거는 크로스의 속도도 너무 좋았고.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여기서 잘 들어왔고요.
헤더 앞으로 밀어 넣어줬고요. 박스 안까지 슛!
오현규 파이팅!
막아냅니다. 헤더 골! 오현규 두 경기 연속 골을 기록합니다.
자, 오현규가 또 골을 넣어줍니다.
예, 오현규의 시즌 6번째 골 1대1 동점을 만듭니다.
자, 수원의 전방 압박이 성공을 했습니다.
와, 그렇습니다.
네. 자, 높은 위치에서 전방 압박을 시도하면서 김동주 골키퍼가 찬 볼을 이종성 선수가 한 번에 헤딩으로 오현규 선수에게 연결을 잘 했고요.
네.
자, 이걸 오현규 선수가 마무리를 해줍니다.
자, 늦지 않은 시간에 빠르게 동점을 만들어낸 수원 삼성.
아, 네. 자, 정훈 선수의 볼을 잘 커트했지만 다시 자, 여기서 패스 굉장히 좋았고요.
아, 예. 그렇습니다.
오현규 선수가 한번 찼지만 다시 집중력을 잃지 않고 끝까지 마무리를 합니다.
네, 골에 대한 집념을 제대로 보여줬던 오현규의 동점골.
네.
이병근 감독도 주먹을 불끈 쥐어냅니다.
네, 확실히 자, 흐름을 탔어요.
네.
네. 오현규 선수가 자, 최근 들어 지금 득점력이 살아나고 있죠.
그렇죠.
어허.
자, 지금은 오히려 패스가 될 뻔했는데요. 오, 밀렸어요.
저 오현규입니다.
옵사이드 이겨냅니다. 오, 현규입니다.
오현규입니다. 자,
골!
역전을 만들어내는 오현규입니다.
골입니다.
야, 이거.
아, 드디어 터집니다. 야, 카드는 상관없다 이건가요? 역전시킵니다.
자, 사실 지금 이 홍정훈과의 몸싸움에서 홍정훈 선수가 넘어졌는데, 그러니까 물론 홍정훈 선수는 이거 파울 아니냐라고 생각을 할 수 있지만 그것은 일단 카드를 봤습니다.
2대1입니다.
오현규 선수가.
네, 역전이 됩니다.
네, 그러니까 홍정훈 선수 위치에서 나오는 실수는 실점과 직결될 수 있습니다. 여기 보세요. 그러니까 물론 두 선수가 약간의 어깨 싸움, 몸싸움을 가져가긴 했습니다만 주심은 그대로 진행을 시켰고, 야, 오늘 글쎄요, 홍정훈 선수의 이 집중력이라고 할까요? 전반전에도 한 차례 전진우 선수에게 볼을 차단당했던 위험했던 장면이 있었거든요.
예.
대구 선수들은 이 장면에서 파울이 아니냐, 이것이 정당한 몸싸움이었냐, 이런 이야기를 좀 하고 있는데,
일단 주심이 정당한 몸싸움으로 보고 인정을 했고요.
네, 원심은 뭐 불지 않았습니다. 오현규의 득점을 그대로 유지를 했고, 아직 카드가 나와요.
예. 아,
지금 세지아 선수에게,
지금 계속해서 어필을 하니까 이제 카드를 줍니다. 아, 여기서 몸싸움을 이겨냈고 여기서 한 방의 패스를 사실 좀 막았다 싶었는데 이걸 밀고 들어갔거든요, 사실.
그러니까 사실 여기 오현규에게 연결되는 킥 자체가 굉장히 단조로운 볼이었잖아요. 그리고 두 선수가 스타트를 했을 때 홍정훈 선수가 앞서 있었어요. 근데 오현규는 더 탄력을 붙여서 달려오는 상황이고, 홍정훈은 이 바운드를 어떻게든 처리하면서 자리를 잡아야 하기.
자, 이번에 짧게 갔습니다. 자, 패턴 하나 만들어서 각도를 만들고 저 왼발 헤더골! 추가골 오현규 2대0 앞서는 홈팀 수원 삼성입니다.
아, 오현규 선수가 자신의 최근 컨디션을 보여줄 수 있는 위치 선정과 완벽한 헤딩슛으로 추가골을 만들어냅니다.
네, 자신의 리그 5호 골.
홈팬들 앞에서 아주 간결하게 아주 인상적으로 헤더골로 만들어내고 있는 오현규입니다.
아, 경기 전 만나본 이병근 감독이 오늘 주요하게 얘기했던 선수가 고명수 선수와 오현규 선수였지 않습니까?
네, 자 여기서 각도를 만들어냈고요. 그리고 왼발로 강하게 붙였는데 야, 이거를 기가 막히게 오현규 선수가 거의 프리 헤더가 됐습니다.
네, 제가 앞서 말씀드리려고 했던 부분이 이 부분인데 수원 삼성의 코너킥 특이한 부분이 뒤에 서 있다가 앞으로 들어오는 게 아니고 선수들이 위치를 선정하고 있어요. 여기에 날카롭고 정확한 이기재 크로스가 들어오는 거거든요.
네.
그 장면이 여지없이 나오면서 또 추가골을 기록해내네요.
자, 이기재 오늘 도움 2개. 완벽하게 공격 포인트를 2개를 만들어내고 있고요. 이병근 감독을 주먹을 불끈 쥐게 만들어내는 명품 헤더골을 만들어내고 있는 오현규. 자, 오현규 시즌 10호 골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2대1 앞서고 있는 수원. 오현규 갑니다. 오현규 슛! 골! 오현규 시즌 10호 골 두 자릿수 득점에 등극합니다. 3대1로 앞서는 수원입니다.
자, 이제는 두 골 차로 벌어지면서 한결 여유를 가질 수 있게 됐고 오현규 선수도 두 자릿수 득점.
네. 네.
자,
유니폼을 벗지는 않고 이렇게 돌렸어요.
<laughs> 네.
네.
자, 완전히 탈의를 한 것은 아니기 때문에 자, 이걸 어떻게 해석할지 모르겠습니다.
네.
<laughs>
등번호 18번 오현규를 보여주면서 내가 오현규다. 예. 자, 오현규가 방향을 완벽하게 속였습니다.
자, 지금은 방향을 잡았다 하더라도 막기는 상당히 쉽지 않은 각도였고요.
네. 시즌 10호 골 두 주먹을 불끈 쥐면서 이병근 감독이 오늘따라 리액션 상당히 강하게 뿜어져 나오고 있습니다.
<laughs> 네.
좋은 패스 들어갔고요.
자, 전준우가 자, 오현규 골!
오현규예요. 오현규예요.
선제골! 역시 오현규! 오현규의 선제골 1대0!
자, 왜 수원 삼성에서 가장 많은 득점을 올리고 있는 선수가 오현규 선수인지, 왜 황선홍호가 오현규 선수를 그렇게 애타게 기다리고 찾고 있는지, 이 득점 장면이 말해주고 있습니다.
네. 자신의 시즌 12호 골, 오늘 경기 선제골로 만들어내고 있는 오현규입니다. 1대0 앞서는 수원입니다.
자, 지금도 기가 막힌 패스 들어왔고요.
네.
아, 잘 돌려줬죠? 몸싸움 이겨내고요.
야, 이 몸싸움이 대단합니다.
아, 정말 저돌적이에요.
네. 네. 조성욱 선수가 따라갔습니다만 이겨내면서 아주 어려운 코스로 오른발 슛으로 마무리, 그리고 선제골을 깔끔하게 만들어내고 있는 오현규입니다.
쫓아오는 수비가 쫓아오지 못하도록 왼손으로 막아내고요.
네.
저 좁은 공간에서 가까운 포스트를 보고 강하게 땅볼로 밀어넣습니다.
네. 아, 뭐 격렬하게 반응 동작이 나오지 않을 수가 없는데요. 본인이 득점은 거의 다 한 것 같은데 <laughs> 그래도 동료에게 어떤 이 상황의 분위기를 함께 나누고 있습니다. 전준우의 처럼 밀어주고, 자, 류승우 따라갑니다.
아, 잘 봤고요.
류승우 그리고 안병준 들어가는데요. 안병준, 자, 뒤로 빠지고 오현규 골! 멀티골! 오현규 one shot one kill! 분위기를 다시 한번 수원 쪽으로 끌고 가는 에이스 오현규입니다.
야, 확실히 성남의 에이스고요. 이 득점 장면, 최후방부터 최전방까지 매끄럽게 연결되는 공격 패턴, 아, 상당히 좋은 모습을 보여준 수원 삼성입니다.
네, 수원의 에이스 오현규, 뭐 확실한 임팩트가 되진 않았습니다만 골문으로 들어가게 만드는 게 중요한 거죠.
아, 스트라이커는 뭐 골문으로 어떻게 됐든 들어가게 만드는 것이 중요한데요. 자, 지금도 중원에서 준비 뛰어가는 거 보십시오.
네, 볼까요? 자, 역습으로. 자, 여기서 상황이 조금 애매하게 흘러버렸는데 이걸 놓치지 않고, 아, 이게 김영광 골키퍼가 역동작에 걸려서 따라가기가 힘들었습니다. 아, 이게 굴절이 됐나요?
아, 확실히 굴절되면서 뭐 김영광 선수도 움직일 수 없었고요.
네. 네. 자, 곽광산 선수 맞고 방향이 바뀌었군요.
수원에게 네.
아, 네. 자, 수원에게 아주 기분 좋은 또 운도 따르고요.
아, 그렇죠.
이병근 감독의 celebration. 자, 공식 기록이 어떻게 나올지는 조금 더 확인을 또 해보겠습니다만 일단 오현규 선수의 득점.
명준재가 뛰어들어갑니다. 명준재 옆쪽에는 신세계. 명준재의 돌파.
빨라요.
자, 슈팅!
들어갑니다. 오현규예요.
오현규가 오늘 경기 수원 삼성의 추가골을 기록합니다.
야, 이거 지금 명준재 선수의 왼쪽에 돌파가 너무 좋았고요. 볼이 왔을 때 이 집중력 오현규 너무 좋았습니다.
수원 삼성이 가장 밑바닥, 가장 어두운 곳에서 조금씩 조금씩 푸른 날개를 펼치고 있습니다.
자, 온사이드에서 완전히 빠져나갔고요. 여기서 속도감 있게 치고 나왔기 좋았어요.
완전히 보고 타겟 크로스가 올라갔고요.
자, 명준재와 이종성, 올 시즌은 초반에 출발을 같이 하지 못했던 수원 삼성의 원래 소속됐던 선수들이 돌아와서 막바지에 엄청난 활약을 해주고 있습니다.
뒤로 완전히 빼줬습니다. 네. 자, 오현규 선수가 징계로 한 경기를 쉬었다 오늘 복귀했는데 이렇게 되면 이번 시즌 13번째 골입니다.
네. 자, 오현규 선수가 이렇게 팀의 두 번째 골을 집어넣으면서 스코어는 2대 0을 만들어줬습니다.
유승우 선수가 교체되네요.
예, 유승우가 빠지면서 그 자리에 김태환 선수가 들어가.
이 볼을 왼쪽으로 밀어줍니다. 마나부. 자, 마나부가 잡고 크로스 올립니다. 헤더 돌려놨습니다. 다시 한번 헤더 떨어지는 볼 헤더 골! 극장골! 오현규가 수원 삼성을 K리그 1 잔류를 시킬 것만 같습니다.
자, 오현규 선수 굉장히 힘들게 경기 내내 고립이 되면서 힘든 상황이지만 계속해서 싸워줬거든요. 자, 마지막까지 집중력을 잃지 않고 싸워줬던 게 결국에는 골문을 흔들어냅니다.
무릎을 꿇고 주저앉으면서 이 기쁨을 느끼고 있는 이병근 감독, 오현규. 결국은 수원의 해결사는 에이스는 오현규입니다. 자, 사리치가 다가가서 그 마음의 부담을 덜 수 있는 그런 상황인데 이번에도 정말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 오현규가 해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끝까지 싸워내면서 싸워내면서 헤더로 밀어 붙이면서 결국 득점을 만들어내는 오현규입니다. 이 강력한 힘, 끝까지 싸우는 오현규, 결국 1대1 동점의 균형을 깨뜨리면서 수원 삼성을 K리그1에 잔류시킬 것만 같은 마지막 골을 만들어냅니다. 하지만 아직 경기가 끝난 건 아닙니다.
네, 지금 이런 골은 오현규 선수가 가지고 있는 간절함 그리고 절실함에서 왔다고밖에 표현을 할 수가 없습니다.
네, 정민기도 팔을 뻗었는데 손에 맞고 들어가 버렸습니다. 오현규. 자, 수원 삼성의 역사를 K리그1에서 계속 이어갈 수 있게 만들 것인지.
자, 아직 경기는